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20년간 정당 보조금이 1조 4천억 원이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폐지 외쳐야 됩니다. 정당 보조금 폐지하라고 정인태 신지식인 TV에서 지금 3년 동안 목이 터져라 외쳤는데 요즘에 이제 국민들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오늘 2023년 6월 28일 기사에 보면은 한국 NGO 신문에 정당 국고보조금 사용도 조사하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승동 대표기자 정치학 이 박사가 정당 국고보조금 문제 이거 반드시 폐지해야 된다라는 목소리를 지금 내고 있고요. 네, 지금 이 매일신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 김승동 특임교수가 정당 국고보조금 조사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20년 동안 정당 보조금이 1조 4천억 원이 나갔다. 정당 보조금, 경상보조금과 더불어서 선거보조금 이 문제를 다뤘는데 결국에는 우리가 정당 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 같이 없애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치 기득권은 인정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정당 보조금, 정치 보조금에 대해서 지금 윤 대통령이 오늘 이런 발언을 했어요. 말 안 되는 정치 보조금 없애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정치권에 큰 파장이 일어날 거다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정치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마라톤 대회에 나가는데 어떤 사람은 굉장한 특권을 가지고 나가고 어떤 사람은 배를 쫄쫄 굶어 가지고 나간다라면은 공정할 수가 없는 거죠. 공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이 정치에서 이 기득정당들은 정당 보조금을 매년 500억을 나눠 먹고 있어요. 또 선거 때 또 500억씩 또 나눠 먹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하고 세상을 바꾸겠다라는 무소속 후보라든지 또는 신당이라든지 군소정당들이 대결이 됩니까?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당 보조금을 폐지하라라고 끊임없이 외쳐왔는데 드디어 정치권에서 그것도 대통령이 말도 안 되는 정치보조금 없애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그리고 이 특임교수, 이러한 특임교수들도 양심의 소리를 내는 거예요. 지금 여기 서울미디어대학원 대학교의 김승동 특임교수도 정당 국고보조금 조사하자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양심 있는 언론들, 양심 있는 지식인들이 이거 외쳐야 됩니다. 아, 나도 그냥 국회의원 돼가지고 나도 정당에 들어가서 정당 보조금이나 받고 잘 먹고 잘 살아야지 이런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인터넷 정당 시대를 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이제는 인터넷 은행, 인터넷 쇼핑, 인터넷 우리가 대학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인터넷 정당 시대를 열어서 돈 안 드는 정치 시대를 열어야 된다. 이걸 외쳐야 됩니다. 그리고 이 스파이들이 끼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투명하게 인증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는 인터넷 정당 시스템을 움직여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마 이 윤 대통령이 말도 안 되는 정치보조금 없애야 한다. 이거 진짜 뭐 정치 대통령으로 처음이죠. 그동안 저도 뭐 박정희 대통령도 존경해 왔고 또 이승만 대통령도 존경해 왔고 김대중 대통령이나 노무현 대통령도 존경해 왔는데 이 얘기를 처음 하는 것 같아요. 처음. 문재인 그 대통령도 촛불 대통령이다 막 그러면서 이거 언급 안 했잖아요, 그동안. 그런데 윤 대통령이 이 정치보조금 없앤다라는 것은 우리 정치 개혁의 아주 중요한 혁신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저도 뭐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그런 입장은 아니지만 이렇게 우리 국민들에게 필요한 정책을 얘기할 때는 우리가 힘을 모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